네, 12월 3일 그 국무회의가 열렸었던 대접견실에 여기저기에 포고령이 널브러져 있었다라고 하는 전언이 있습니다. 두 분 장관 포고령 본 적 있습니까?
저는 본 적이 없습니다.
저도 기억이 없습니다.
네, 어차피 사실관계는 조사 단계에서 나올 것이라고 보고요. 만약에 포고령이 있었다라고 하면 그 포고령을 보고도 제대로 아무런 발언을 안 했다는 것에 대해서 문제 제기가 있을 것이라고 봅니다. 외교부 장관께 질의하겠습니다. 김태효 안보비서관도 전화 안 받고 외교부 장관도 전화 받지 않고 미국 측에서는 도대체 우리가 누구하고 얘기해야 되냐? 정부 누구를 대화 상대로 이 일련의 상황들에 대해서 신뢰성 있는 정보를 가지고 얘기를 해야 되나? 누구냐? 누구한테 얘기해야 되냐? 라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지금 외교부 장관께서는 5일날 골드버그 주미대사 만나기 전에 직접 미측하고 소통하지는 않았지만 외교부 차원의 소통은 있었다고 밝혔습니다. 이게 15일 기자간담회 답변 중에서 나왔습니다. 그러면 하이 레벨이 아닌 외교부 차원에서 이루어진 미국과의 소통 라인은 어디였습니까?
상황이 종료된 오전에 차관이 소통을 했습니다.
차관이 소통을 했나요?
네.
계엄 선포 직후에 가진 장관과 간부단 회의할 때 차관도 있었습니까? 1차관, 2차관 다 있었습니까?
1차관은 출장 중이었고 2차관이 있었습니다.
간부단 회의 이후에 미국과 이와 같이 소통하라는 지시가 내려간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실무진에서 지금 소통을 했다고 하는데 그럼 차관이 소통을 했다는 겁니까?
오전 그날 상황 종료된 오전에 말씀은 그건 차관입니다.
간부단 회의가 끝나고 난 뒤에 미국하고 실무선에서 소통은 하지 않았습니까?
그 뭐 실무자들이 서로 대사관하고 뭐 연락했던 거로 제가 들었습니다.
간부단 회의 직후에 미국하고 이와 같이 소통하라는 지시 내용이 이렇습니다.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기 위한 것이고 미국의 가치에도 부합한 것이니까 정당하다. 그러니까 미국은 가만히 있어라.
저는 미국하고 소통하는 거는 차관이 그 오전에.
차관 정확하게 어떻게 미국하고 소통했나요?
골드버그 대사하고 전화를 했습니다.
뭐라고 얘기했나요?
제가 지금 정확하게 기억나지는 않는데 전부 내용을 기억하지는 못하는데 어떤 배경으로 그런 일들이 있었다라고 얘기를 했고 제가 마지막에 했던 얘기 중에 하나가 그 대한민국의 민주주의 체제와 그 시스템을 믿어도 된다. 그 얘기를 마무리로 했습니다.
정병원 차관보 밑에 실무 라인에게 이렇게 지시한 바가 맞습니까? 실무적으로 연락을 할 때 메시아 운운하면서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기 위한 것이었다. 미국의 가치에도 부합한 것이니 정당하다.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계엄령이 해제되기 이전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 미국은 가만히 있어라.
그런 논의도 그런 지시도 없었습니다.
지시를 하지 않았다고요? 그 지시가 너무 기가 막혀서 그대로 행하지 않았을 뿐입니다. 장관께서는 이 일련의 상황에 대해서 조사하시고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